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닌입니다. 옆에 닌자님과 함께 이번엔 프리파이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 이제부터 말 안 할 겁니다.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프리파이어가 너무 재미없다고 해서 사람 아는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매칭이 빨리 돼.
아는 사람이 많으니까 적게 된 거 아니야?
그런가? 이게 재밌는데.
닌자님이 <laughs> 과자 먹고 계셔요.
맛있는 거 사냐 이거 맛있는 게.
재밌는 거에 맛있는 거 하지 말고.
또 왔다 갔다 해야지.
나나나나. Me too.
Hi. Hi.
안녕. 잘 가.
10초 남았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똥 사요. 어디 갔어?
안녕.
나 삭제하고 끝났어.
갑니다.
네.
아, 과자 좀 그만 먹어요.
맛있어. 매콤한 게 얼마나 맛있는 게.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이번엔 또 조선소인가요?
네. 아마도? 아마도일 거야.
왜냐?
내려. 사람 오는지 보고. 겁나 많고.
어디 어디? 왜, 나 한 명 봤어. 난 근처 집 털고 있을게.
나 여러 명 봤어.
나는 일단 근처에 집 털고 있을게. 차 몰고 일로 와.
차 없는데, 이번에?
어? 아니? 나 진짜 이거 배그는 너무 잘난단 말이야.
제발 위에. 위에. I like we.
뜨아.
오케이.
이번에도 스파스 먹으면 좋겠다. 스파스.
오, 오케이. 4별 스커트.
MP40이죠? MP40 눈사람이라고 빠른데.
오케이, 매우 좋아, 지금.
뭐야? 뭐 먹었어, 나? 나 뭐 먹었어?
오, 삼뚝이다. 개꿀?
난 배낭이 없어. 배낭 있으면 나 좀 알려줘.
나 이래 빼놔.
그래, 빨리 와.
잠시만, 일단. 지금 저기를 올라가야 돼서.
1두. 1두. 아, 여기도 1두. 실화냐? 나 뭐 먹었나? 나 뭐 먹은 거야? 왜 이렇게 먹어? 뭐야.
오케이. 빡.
조끼다.
몽둥이. 아, 사람 본 거 같은데, 방금.
아니야. 그럼 그 감이 틀리길 바래. 아니, 너무 느려.
아니네.
노답이야. 너무 느려.
겁나 멀리 있어, 우리.
그러네. 몇 미터야? 174m 뭐야? 배낭.
난 야구 배트보다 마칠 때가 더 좋아.
나고부터 놔주라.
여기 있어. 형이 오면 줄게. 이래 빵 탐복.
부스스.
무슨 안 좋아?
괜찮아, 여기선 좋아.
왜 여기선 좋아?
부스스 또 있어.
아, 레드시네. 이걸 딱 나왔네. 근데 나 가다가 나 빠따 있는데 좀 알려줘.
프라이팬을 들겠어, 난. 오, 부스스 버려. 별거 없고.
같이 가. 너도 좀 와줘. 자,
M4A.
M4A 또 뭐야?
몰라?
어, 구상이다.
누가 썼는데 방금.
조심해. 일로와.
시즌 이제.
1렙 배낭 무엇? 썼어? 떴어?
3렙? 3렙 방탄복? 갸꿀띠?
아, 1렙 2렙 배낭도
1렙 배낭이야? 형 샷건 잘 쓰잖아. 샷건이 널려있는데?
스포츠야 뭐야? 어, 너무 스포츠 어딨어? 샷건 어딨어?
형, 일단 여기 와.
빠따 그거 어딨어?
아니, 일단 와봐.
어, 쏜다. 진짜 쏜다. 진짜 쏜다. 아, 나 쏜다. 아, 진짜 쏴.
저기서 쏘네.
아니, 건조해지는데 저 어딨어? 아, 저기 있다.
저리 가. 이게 뭐야? 어디 갔어?
뭐야, 맞아, 맞아, 맞아.
형, 얘 안 먹어?
어, 어, 어!
오.
살려! 너 뚝배기 맞았어.
저기 있네.
아, 이거다. 이거다. 내 돈이야. 나 구상 없어. 이건 좀 빌려.
구상 줘? 자, 두 개. 바로 먹어버린 거 클라스야.
이건 샷건이 아닌데?
응, 저기 있네.
어우, 또! 살려! 아!
죽었어?
니가 안 살려서 죽었어.
와이! 고마워요.
아야. 야, 파마스 먹었어?
긴장되네. 형 어디서 썼어, 근데 걔야?
어, 줘봐. 어, 야, 아니, 거기 쓰면 어떡해. 줘봐, 줘봐.
아, 잠시만 들어가서. 일단 저기 있는 얘, 아니.
줘봐, 줘봐.
No. 저기 있는 얘.
응.
있었는데? 튀어, 그냥. 튀어, 달려라, 달려. 쏜다. 니들끼리 잘 싸워. 난 갈게.
그래도 넌 살렸어야지.
아, 미안. 안전구역 꽤 괜찮은데, 여기 위.
너 쏜다? 너 쏜다?
와, 나 쏘지 마요.
봤지? 너 봤지?
사람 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죽은데, 내가 죽었던 데 거기서 섰어.
응.
있었어. 내 시체 먹으려고.
저기 있네. 오케이.
기절이야?
어.
죽이지 말아봐. 사람 볼게.
죽였는데?
두 명 있지 않았어?
그니까. Oh my god. 어. 누구 올 것 같은데?
뭐?
쟤는 내가 먹을 것 같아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건가? 일단 뒤로 튀자. 뭔 노래야?
이건 도깨비 노랜데?
그니까, 아파. 피 달았어.
약겜이다, 약겜.
<laughs> 이거 왜 들려? 응.
이거 점프맵 못해.
I don't know. 오.
어, 스파스다.
먹을까?
먹어.
먹을까?
먹어.
먹었어.
AR탄 버려.
왜 열탄 못 버려?
아, SMG탄을 버려. 아니구나.
깜짝아. 4별 squad.
Squad?
아, squad.
Squad라고. Squad 무엇?
아니, 나 저거 좀 빼야겠다, 가지고.
신총같이 너무 이래총같이 생겼어. 보여줘봐, 총 좀. 이래총같이 생겼어.
그니까 튀자. <laughs> 그니까 튀자. 마크 좀 제거해야겠다. 못 제거하네. 삭제.
한 번만 그 마크 터치하면 사라져.
마크 터치. 오케이. 정확하게 터치해버리는 클래스. 뭐 보고 먼저 떨어졌어. 응? 두 개나 떨어졌어.
나 못해.
안 먹어? I like it.
뭔데?
구상.
뭐야 이거?
몰라.
어, 스파스다. 신총 사건. 내가 전에 썼던 거.
그럼 얘 쓸까?
아니?
얘 버리고?
아니, 이걸 버려야지.
아, 뭐야, 그럼.
샷건이야.
아, 그니까. 얘 탄 방금 버렸어.
응. 뭐야? 그 옆에 있는 거야? 아, 총구구나.
얼음벽.
얼음벽 생성하는 거지. 뭐 얼음벽 클릭했어?
일단은 천천히 가자.
아, 신탄이구나.
하나만 빨자. 가자. 달려라, 달려라.
어, 여기서 보급 떨어졌다.
응?
시계탑에 보급 떨어졌다.
오.
여기 어디 차 있었는데? Where is 차?
그래서 이미 타고 갔겠지.
어?
왜?
눈앞에 보급이. 이거 안 먹어 너무 멀어?
<laughs>
여기 형이 털었었어?
아니?
오, 샷건탄. 먹고 싶어요!
못 먹어?
어.
얼음벽을 버려.
이 버려. 얼음벽도 버려. 아니야, 버리지 마. 얘 있어야 돼.
스코프 안 껴지니까 버려.
Scope?
응.
No no. 얼음벽 버려. 아, 버려! 오케이. 됐다. 아까운 얼음벽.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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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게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고 속도가 너무 느려.
그니까. 단장, I like it.
역시 그거
여기서 저번에 친구들이랑 1등 했었는데.
응, 여기도 죽었었는데.
뭔가 불길해? 안녕, 달려라. 그냥, 달려라. 그냥 가자.
몇 명 남았어? 아, 18명 남았어.
몇 명 남았어? 응, 너무 많이 남았다, 그치?
그러니까 이 자장인데.
뭐 누가 탔었나봐.
아니야, 이거 조용무야.
알아. 그냥, 아니, 좀 실제처럼 해줘.
<laughs>
응, 실제로.
알았어.
잠시만. 안전구역.
와.
아, 뭐야. 나 그럼 왜 온 거야, 저기까지. 지금까지 계속 달렸는데.
K타운 갈래? K타운? 여기?
아니.
여기.
일단 안전구역이 올 때까지 놀고 있을 거야. 존버할 거야. 응?
오!
응?
오!
안 먹어. 저기 위에서 존버해야지. 버 좀 해야지, 버 좀.
버전이 뭐냐, 버전?
아, 겁나게 드시네.
맛있다. 너무 현실성이 떨어지는 게임이야, 이거.
뭐야. 그니까.
그래?
<laughs> 형 여기 안 털었었어?
안 떨어졌어.
탄창 1 왜 먹었지, 나?
버려. 빠따다, 빠따, 빠따, 빠따.
아니야. 난 지금 프레이팬이야.
빠따가 더 세. 프레이팬이냐? 빠따가 더 세.
왜?
세 빠따잖아.
뭔 소리야. 나 여기 있어요. 모두에게 알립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아셨죠?
이거 그림에 갖다 붙인 것 같아.
그러니까
갖다 붙인 것 같아.
현실성이 너무 떨어져. 여기서 있어야지.
뭐야, 이거?
이거 애답탄.
아, 애따탄만 있어?
응, 애답은 없지. 애답 보급 중인데 탄만 있어. 여기.
뭐야? 아까네?
바다 왜 이렇게 많아? 뭐 저 파란색. 나 방금 파란색 본 것 같은데?
파란색.
나 파란색 줄을 봤어, 나. 응!
오!
응!
오!
응?
과연?
오?
오! 어?
왜 벌써 떨어져? 떨어진 지 5초밖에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빨간이 방금 없었어. 그리고 방금 사람이 앞에 있었다?
응?
방금 사람이 누가 썼었어. 사람 옆에 간다! 안녕. 안녕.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안녕.
오! 와이! 파이! 뭐야? 저 멀리 있던 일을 나, 접. 뭐야, 같은 편이 아니었어? 다시 하자.
태그로 신고하지 그랬어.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9등이야, 그래도.
음료수 좀 마셔야겠다. 또 레벨업이야.
연비스야? 난 아닌데.
뭐야, 확인. 저리가.
난
이봐.
레벨업이 안 됐어.
잠시만.
너 레벨 3이야?
잠시만 나갈게. 나 레벨 3이야.
응.
뭐야, 나 모자 있었는데? 모자 얻었었는데? 뭐지? 응, 초대.
잠깐만.
초대를 하시오. 듀오. 그룹에 속해 있어. What?
어?
뭐, 언제 남자로 바꿨어?
있어.
형, 잠시만, 듀오 나가봐. 나갔다 와.
니가 솔로로 바꿔봐.
그니까, 아, 형이 바꿔야 된다니까?
아니, 왜?
그래야 돼. 나도 아까 그래서 바뀐 거야.
그러니까 니가 한번 솔로.
요번에는 형이 그룹에 속해 있다 하니까.
나도 그룹에 속해 있다고 떴어.
아, 그래. 저리 좀 가봐. 듀오. 솔로 한 다음에, 듀오로 하고, 안 되잖아. 형이 가봐.
둘 다 일단 솔로로 가봐.
응,
솔로로 간 다음에 듀오로 바꿔.
이거 추가했어.
오케이. 오케이. 응? 다른 데 되어 있다는데?
니가 나 아까 내가 너한테 추가를 했는데
내가 확인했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뭐야? 폴란드, 뭐야? 뭐 미국이야?
왜? 됐어.
캐릭터가 겁나 많이 생겼어. 캐릭터가 겁나 많이 생겼어.
내가 하니까 되네. 나도 먹어야겠다.
아이씨, 나 뭐 먹는다 뭐라고 하니.
이게 먹으니까.
너도 그거 저 얘기 안 해? 보는 사람들한테?
아, 그러네. 괜찮아요. 여러분은 제가 대화하고 있으면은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 야. 아, 너무 느려, 이거. 노잡이야.
그러니까. 안녕. 응, 뭐야. 현지사형 불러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하이로. <laughs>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안녕. <laughs>
겁나 재밌게 놀고 있어, 이제.
안녕. 안녕. 예. 오, 내렸어. 내리고 끝났어.
난 타고 있는 상태로 끝났어.
올라가는 상태로?
내려가고 있는 상태로.
이번에도 조선소.
아니, 조선소 가까라고. 난 조선소 너무 많이, 여기서는 너무 많이 죽잖아.
괜찮아. 저기지?
내려! 여기 고정해놓으면 편할 거든. 다 못 갈 것 같은데? 못 가는데?
괜찮아.
봐봐, 못 가잖아.
미르스틴.
애초에 너무 멀었다니까.
그러면 여기 밑에 집으로.
그럴 거야.
응, 차 있다. 나 재밌는 거 할래. 조금 놀다 하자, 우리.
난 템부터 먹고 놀자, 여기. 아, 이거? 하이어?
타이어. 오, 일 빼낙 내꺼. I like it.
안 돼!
아, 못하고 떨어졌어.
소드오프. 소드오프, 뭐? 소드오프 먹었구나. 이름은 소드오프는 아니지만. 그거 뭐임?
와.
카고팔 뭐임?
응?
차 있네?
오! 안 개꿀띠?
MPO. 뭔데? 뭔데? 뭔데?
몰라, 몰라.
스파스 먹었니?
어떻게 알았지?
들고 가는 게 스파스네? 아쉬워.
너 왜 탔지?
어? 잠깐만, 내가 배낭이네? 이래 배낭이네?
좀 놀다 가자고.
아니구나. 아, 깜짝 놀랐네, 씨. 나 배낭이 없네?
형 저번처럼 해볼래?
뭘?
우리 저번에 저기 다리 위로 올라가가지고.
다이리 올라가지고.
아니, 막 서로 살려주고 했잖아.
아하. 서로 서로 살려주고. 일단 배낭 없고, 나 노뚝이야. 뚝배기 맞추면 어떡해.
나도 오뚜기야.
아, 이거? 아, 배그했었던 거? 이거.
<laughs> 어? 더 안 올라가죠.
비켜봐.
됐다.
넌 올라가자. 니가 안 올라.
점프를 힘들게.
해야 돼? 점프를?
아! 아, 아파.
난 여기서 사람들 오면 쏘면 되겠다.
형 구상 있어?
있어, 나 두 개 있어.
나 하나만. 아! 나 40밖에 안 남았어.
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아파, 겁나 아파. 미치겠다. 아파. 아.
아.
살려주세요.
어우, 나도 아파요. 아, 쏘고 있어요!
아, 아프겠다. 나 떨어져야지. 아, 나, 나미, 이점미. 잘 있어요, 형.
뭐야, 왜 죽어?
형, 이상한 데 쏘고 있었어.
아, 나 맞추고 있었어.
일단은, 뭐야, 26명밖에 안 해?
깜짝이었네.
와, 26명밖에 안 한다.
50명이었잖아. 야, 일단 도착하기 전에 일단 빨리 1등을 해야겠다.
바로 가죠.
그죠? 이렇게 모션이 추가됐죠?
모션 몰래 있었죠?
모션 나만 하죠? <laughs> 모션 나만 하죠?
아, 왜 이렇게 안 돼? 저기요? 헤이.
뭐야?
왜 이렇게 안 돼? 헤이!
할 사람은 다 하나 보다.
얘가 날 안 쏘? 응?
잠깐만, 나도 나갈게.
What? What?
너 뒤로 나가봐. 내가 추가할래.
야.
나가 솔로 다시 바꿔봐. 솔로로 해봐.
응.
무간지옥을 한번 해봐. 아, 내가 그냥 솔로 할게.
잠시만.
됐다, 됐다. 추가.
아, 나 캐릭터 바꾸려 했는데.
캐릭터가 중요한 게 아니야.
빨리 해.
뭐야? 뭐야? 뭐 되는 거야? 내가 리더 아니었어? 너 나갔다는데?
난 나갔어.
됐다, 됐다. 네가 준비를 안 하잖아.
준비했어.
됐대.
이거 왜, 이거 안 했어. 상자.
아, 맞다. 나 잠깐만.
아,
탐지기. 됐다.
오케이. 길드의 활용. 보자.
이제 사람 있는 것을 알 거야.
오케이.
탐지기로.
이응. 근데 작은 주머니는 뭐가 필요해?
어. 깨끔 오르는 거지, 뭐. 내 생각에. 나 사람들 머리 위로 올라타고 있었어. 빨리 와.
저리 안 비켜?
그럼 내가 비켜주냐?
헤이.
내가 먼저 간다.
내가 먼저 왔지?
아니지롱. 너무 잘 노는데?
일로 와봐, 일로 와. 내가 먼저 가지? 안 돼, 저기까지는 가겠어. 저기까지는 가겠어. 아, 저, 현재 뭔 사용 불가야. 오케이.
안 돼!
오케이, 됐어. 너, 가자.
이번엔 조선소 가지 말자.
뭐, 왜 이렇게 울려?
어우. 어우.
너무 울려.
죄송합니다. 저희가 지금 차를 타고 있어가지고.
그걸 왜 말해?
죄송합니다.
이번에 조선소 안 될 것 같아. 너무 일직선이야.
뭔가?
내가 뛰어내릴 때 같이 뛰어내려.
아, 어디 갈 건데?
나 찍었어.
시계탑?
하나, 둘, 셋.
어디, 아, 우리 근처에 있는 사람들만 뜨나 보다. 우리 그 공장에 사람 겁나 많죠?
좀 더 가, 근데. 최대한 가, 형.
나 최대한 많이 갔어. 깜짝이야, 너구나. 시계탑이네?
좋죠? 제발!
어?
탐지기가 파손.
처음부터 스파스. 아, 개꿀대?
자, 탐지기가 파손됐대.
What? 형, 내가 샷건 줄까?
3렙 배낭, 3렙 배낭, 3렙 배낭.
응?
3렙 배낭.
내가 샷건 줄까?
아니, 난 3렙, 일단 보고, 여기서 보고. 총.
난 카팔 쓸 거야. 여기 샷건 있어, 여기.
일단 빨리 와봐. 내가 있는 곳으로 와봐.
형 먹어.
나 이미 먹었어.
응?
나 이미 먹었어.
또 있어?
또 두 개 있었어.
어!
어? 나 파마스.
갑니다. 나 왜 카팔 들고 있지?
카플 쓴다며.
아, 아니, 지금은 안 쓸 거야. 올라갈게.
가.
오케이, thank you. 여기서 떨어져도 아프겠지?
너 아프냐?
그러면은, 여기서 떨어져도 똑같잖아! 오, 안 갖고? 오! 삼뚝이다!
안 된다.
내 눈앞에 삼뚝이! 안 갖고 디.
얼음벽.
혹시 모르니까 AR탄 먹어놔야겠다.
에어통? 자동으로 먹어지네. 여기 샷건탄 있다.
총구 2. 오케이.
부스스 있다.
응? 필요 없어. 스카다. 우와, 스카다.
스카는 나도 있다. 스카는 나도 있다.
형, 내가 스파스 줄까?
그래. 내가 스카를 버리고 먹도록 하지.
여기 스파스 내가 탄 알려줄게. 샷건 탄 58개.
나도 스파스가 샷건탄인 건 나도 안 돼요.
그러니까 58개.
와, 너무 무섭다. 와, 왜?
형, 나오지 마!
<laughs>
나올 수 있네? <laughs> 안 돼! 안 돼!
아, 얼음벽 때문이냐? <laughs> 들어가봐, 들어가봐. 어차피 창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야!
일단은,
나오지 마! 아, 이미 들어갔네. 아, 이미 나와있네. <laughs> 나와있네. 잉크.
형 또 설치했어?
쓸데가 없어.
아이씨.
쓸데 없어가지고. <laughs> 쓸데가 없어가지고, 너무. 사람이 줘.
들어가고 싶어요. I like it. 뭐야. 석궁 화살이었잖아. 야, 뭐야.
속공도 없으면서 속공화살은 잔뜩 있어.
탄창 3.
아, 너 설마 탄창 레벨이? 아니네.
여기 또,
떨어질 뻔.
의상이었구나. 여기 또 샷건 탄이다.
예. 스크스 되네?
응?
스크스가 여기 있는데?
미. 아, 제발 미. Where is it?
여기 스크스야.
응, I like it. 모스크스야.
그냥 스크스야.
어디? 이거? 오! 스크스. I like you.
I like you.
요거, 뭐야, 이거? 막판에서 지금 템이 꽤 좋아.
36, 네, 14명이 죽었어. 7팀이 죽었어. 야, 같이 가야지.
차다.
어디, 문차. 마크 좀 제거해.
막 가져가야지. 클릭.
오야, 차 소리.
차 소리 이응. 이제 치워야지.
사람 발견.
어디? 오케이.
차 타고 가는 중. 차, 저. S, S, W. S, 8도.
다우. 아깝다.
그리고.
오, 나 피 없어. 나 피 겁나 없어.
어, 뭐야? 어, 뭐야? 뒤에도 있어. 나 살려! 빨리 살려! 살리라고!
이응. 아!
아!
나 지금 40밖에 안 남았었어. 피가. 오, 얘 가방 왜 이래? 샀나? 샀나봐.
너 죽었니?
나 죽었어.
아, 그렇냐? 아, 너도 죽었어?
한 판만 더 하자.
뻔다고 뭐 하는 거야?
네, 아, 안 되겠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